영어를 공부하다 보면 알게 되는 것이 있어요. 그건 이상할 정도로 우리는 질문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영어를 가르치면서 알게 된 게 있는데, 과연 질문을 하지 않는 것이 문화적인 맥락 때문일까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어느 날 넷플릭스 영화의 칠 위까지 오른 리스트라는 영화를 보다가 다시 돌려서 세어봤죠. 그런데 그 영화에는 주인공들의 대사 중에 묻는 말이 오십 번 이상 등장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희한할 정도로 묻는 말이 많았습니다. 전 어릴 때부터 영어를 좋아했고, 그래서 한국에 있는 어지간한 영어책은 다 읽어보았습니다. 매니아였죠. 그래서 그 경험들을 모아서 지극히 주관적인 영어 잡담이라는 책도 냈고요. 그런데 다시 책이나 교재들을 찾아보아도 의문문을 가르쳐주는 책이 아예 없더군요. 영어에서 의문사 의문문까지 합치면 종류가 스물네 가지나 나오는데 말이죠. 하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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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의문문 만드는 법만 알려줬는데도 희한할 정도로 영어 대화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. 열받아서 자기가 차린 집이라는 가게 이름처럼 제가 그 종류만 만들어서 책을 출간했습니다. 예스 이십사에 들어가면 이상할 정도로 빨리 말문을 트는 영어회화 라는 책 이름으로 냈습니다. 아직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책이고 흔하지 않습니다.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려요. 영어 공부에 관한 문의가 있으신 분은 공일공 구일삼공 오육삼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